대한그린파워 소식입니다. 한국 기업들의 그린 에너지 관련 소식이 주목받고 있다. DGP 구 대한그린파워는 액면병합 주권 변경 상장으로 거래가 재개되었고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현대모비스는 인도네시아의 배터리 시스템 신공장을 착공하였으며 아세안 지역의 전기차 구매력 상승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현대모비스는 배터리셀 합작회사인 HLI 그린파워로부터 배터리셀을 공급받아 제어기와 열관리 시스템을 생산할 예정이다. 다른 기업들도 인도네시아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관심을 갖고 있으며 대한그린파워의 실적은 작년에 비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에프에스피 그룹은 COMPUTEX Taipei에서 그린파워 기술을 시연하고 환경에 대한 지속 가능성을 촉진하는 활동을 진행하고 있다. 그리고 엘엑스는 엘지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포승그린파워의 지분을 인수하였다. 그린 에너지 관련 소식들은 기업들의 사회적 책임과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을 보여준다.